지금부터 만나보실 주제는 꿈 많은 그대, 정말 창업할 테인가? 입니다. 이번 세션은 두 분이서 조금 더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누는 fireside chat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Moderator인 매쉬업 엔젤스의 이택경 대표님, 그리고 함께해 주실 드라마앤컴퍼니 리멤버의 최재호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그 드라마앤컴퍼니 최재호 대표님을 모시고 어, 꿈 많은 그대 어, 정말 창업할텐가 fireside chat 세션을 진행할 매쉬업 엔젤스의 대표 파트너 이택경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많이 쓰시는 이제 서비스실 텐데, 예, 리멤버를 이제 운영하시는 드라마앤컴퍼니의 최재호 대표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리멤버 최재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사실 이제 이제 이 fireside chat 시간 세션이 그렇게 길지는 않아서 아마 리멤버 서비스에 대해서는 잘 아시리라 생각하고 바로 이제 질문이랑 이제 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번 세션에서는 주로 이제 초기 창업이랑 그리고 이제 성장에 대해서 좀 이제 최재호 대표님께 몇 가지 이제 질문을 드려보려고 해요. 이제 먼저 질문 드리고 싶은 것은 아무래도 이제 창업 계기인데, 이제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시드 투자하면서 만났던 스타트업들은 대부분 다 대학생 팀들이 좀 많았고, 그 외에 이제 일부 이제 직장인 팀들이 좀 있긴 했어요. 근데 어 제가 기억으로는 그 당시에 어 드라마앤컴퍼니가 제가 만난 처음에 어떤 그 컨설팅 회사 출신의 창업자분이셨던 것 같은데, 어 최재호 대표님 같은 경우 창업하시기 전에 이제 컨설팅 회사에 다니시다가 어떤 계기로 창업하게 되셨는지 한번 예, 말씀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 대학교 졸업하고 한 컨설팅 회사를 육 년 정도 이제 다녔었는데요. 이제 다닐 때 일을 어느 정도 좀 배우고 그 다음에 다시 좀 창업해보자 이런 생각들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어느 정도 뭐 육 년 해가지고 일을 제대로 배울 수는 없었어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배운 것들을 좀 써먹고 싶었는데, 컨설팅 회사는 기본적으로 누군가한테 이렇게 조언하는 뭐 이런 자리다 보니까 뭔가 뭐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라고 이제 하고 그 뒤는 어떻게 되는지 잘 알기 어려운 뭐 이런 구조였어서 좀 더 더 ownership을 가지고 이 사업의 A to Z를 좀 해보면서 더 개인 자신도 더 성장하고 더 성취하는 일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게 그 자문을 하시는 거랑 직접 또 이제 실행하시는 건 차이가 큰 것 같습니다. 이제 결국 이제 좀 더 이제 적극적인 주체가 되셔서 어 뭔가 실행을 하시고 싶어서 창업하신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아는 아시는 이제 한 지인 그 분도 그러셨거든요. 원래 이제 그분 창업하시고 난 다음에 어 벤처 파트너로 이제 투자 사이드에서 일을 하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그만두시고 다시 또 연쇄 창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왜 그러셨냐 그랬더니 아, 자기 본인은 이제 암만 봐도 옆에서 자문할 스타일은 <laughs> 아니고 직접 나서서 본인이 직접 행동을 해야 되는 이제 스타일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마 최재호 대표님도 이제 비슷한 경우가 아닌가 싶어요. 그 다음에 그 이제 드라마앤컴퍼니 같은 경우 초기에 이제 두 가지 서비스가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이제 프로필미라고 어, 모바일 명함 관리 서비스가 있었고, 또 이제 지금 많이들 쓰시는 리멤버라고 이제 실제 종이 명함 관리 서비스가 있었는데, 뭐 둘 다 어떻게 보면 이제 명함이라는 같은 주제의 비즈니스 아이템인데 어, 왜 첫 번째 이 비즈니스 아이템을 명함으로 잡으셨는지, 그리고 나중에 프로필미를 그만두시고 리멤버에 집중하시게 된 계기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명함 사업을 사실 하고 싶었던 사람은 아니고요. 뭔가 이런 프로페셔널 네트워크 서비스 만들고 싶었던 사람인데, 글로벌하게 보면 링크드인이라는 서비스가 굉장히 잘 되고 있었고, 근데 한국이나 이런 아시아권에서 굉장히 이 저조한 이 presence를 갖고 있어서 어떻게 하면 저 문제를 비슷하게 풀어보면서 저 시장을 가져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이 온라인 프로필로 돌아가는 이제 시장들이 이제 글로벌에서 전개를 링크드인이 했던 건데, 한국에서는 명함이라는 매개를 가지고 어떤 저 비즈니스 커스텀을 활용해서 해볼 수 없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프로필미라는 서비스는 이 모바일 명함을 만들어주는 하나의 웹사이트를 제공해주는 이런 서비스였는데, 굳이 명함을 만들고자 하는 니즈가 강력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가입자 뭐 몇십 명밖에 없었고 이랬었는데, 결국 명함이라는 매개로 사용자를 많이 모으고 데이터를 확보하려면 결국은 그와 관련된 강력한 페인 포인트가 있어야 됐고, 그거는 결국 명함을 주고받는 관계에서 쌓이는 명함에 대한 관리의 어려움, 그 문제가 가장 큰 어, pull 지점이라고 생각해서 그 지점을 공략하는 서비스로 먼저 시작을 했었습니다.
네. 뭐 조금 이제 다른 질문인데, 이제 저희 같은 이제 초기 투자자가 투자할 때 가장 많이 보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제 시장성도 있지만 아무래도 초기 스타트업은 이제 팀을 많이 보게 됩니다. 어 그랬을 때 뭐 저희도 이제 분명히 이제 어 드라마앤컴퍼니 좋게 봐서 투자를 했지만 투자자들이 대표님이 스스로 보시기에 어 드라마앤컴퍼니의 초기 어떤 팀 구성의 완성도라고 할까요? 예, 어느 정도라고 평가를 하시나요?
보통 저희 프로덕트 만들 때 엠브이피라는 표현도 많이 쓰잖아요. 가장 최소한으로 이 동작 가능한 그런 검증의 단위를 얘기를 하는데, 저희 팀도 엠브이피 같았다고 생각하고 엠브이피로는 충분했다고 생각합니다. 크게 보면 우리가 어떤 문제를 어떤 솔루션으로 풀어볼까라는 것들을 이제 가설을 기획하는 단의 역량이 있을 거고, 그런 기획을 실제로 execution에서 구현해서 시장에 이 시도해 볼 수 있는 이 구현 역량이 있다라고 해야 된다라고 하면, 뭐 기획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대부분 리딩할 수 있었었고, 그것들을 실제로 구현해서 시장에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이 디자이너와 개발자들이 우리에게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가 갖고 있는 가설이 실제로 시장에서 워킹할지를 판단해 볼 수 있는 그 엠브이피를 빠르게 검증할 수 있는, 어찌 보면 팀에서도 엠브이피 같은 팀은 충분히 갖고 초반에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그래도 드라마앤컴퍼니가 초기 스타트업이 아니라 많이 성장을 했는데요. 이렇게 성, 좀 성공적으로 성장하게 된 그런 좀 중요한 요인들 몇 가지 꼽으시라면 뭐 말씀해 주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는 어, 마인드셋인데요. 어, 저희는 사실 사업이라는 것이 어떤 고객의 니즈를 풀어내서 돈을 받고 수익을 창출하는 게 사업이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 고객이라고 설정된 누군가가 있고 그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페인 포인트를 풀어야 되겠다라고 설정이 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풀어왔습니다. 뭐 예를 들면 명함 관리 서비스를 한다라고 하면 어, 명함 받아서 이 뭔가 그때그때 찾기가 힘들어요. 그럼 디지털로 전환시켜드린 일을 했고, 찍으면 바로 변환이 되기를 기대하지만 오씨알로는 충분히 정확하지가 않아서 일일이 확인하고 수정하는 번거로움 때문에 어려워하시니, 그럼 우리가 당신의 명함관리 비서가 되어서 축입력해드리겠다라고 했고, 근데 찍는 것도 어려워하셔가지고 다 택배로 보내시면 저희가 대량 명함 다 스캔해드릴게요. 그래서 다 택배로 받아서 또 처리해드렸고, 심지어 택배로 보내시는 거 힘들어하시면 저희가 방문 수거해서 다 받아왔고 뭐 이랬거든요. 그래서 그 누가 이기나 보자 이런 마음으로 고객의 문제를 끝까지 풀었고, 뭐 최근에 저희가 이제 구인구직 플랫폼으로서 채용 사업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인사팀이 갖고 있는 문제도 끝까지 풀고 있습니다. 좋은 인재 만날 수 있는 장도 만들고 일일이 찾고 검색하는 거 힘드시면 검색 대행하는 솔루션도 드리고, 검색한 다음에 제안 메시지 보내시고 설득하는 거 힘드시면 그거 다 대행해드리고 뭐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객, 저희 고객 와우라고 부르는데 그냥 고객의 페인 포인트 딱 찾으면 거의 그냥 고객이 와우 할 정도로 미친 아이디어도 정말 담대하게 실행한다, 이런 정신이 저희들의 성장과 성공을 만들어주고 있는 가장 원동력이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거기에 같이 얼라인 되어 있는 높은 수준과 한 마음으로 달리고 있는 팀이 또 가장 큰 원동력이라고 생각하고, 또 저희 성장을 또 부스트 해주기 위해서는 투자자들도 필요했죠. 그래서 투자자분들 덕분에 또 계속 자금을 또 확보하고 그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어떤 그 기간들을 만들 수 있었는데, 좋은 투자자 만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전체 저희 투자자분들이 뭐 초기든 지금이든 되게 많았지만 모두를 통틀어서 사실 이택경 대표님이 제일 첫 번째로 투자를 결심해 주셔서 거의 죽다가 <laughs> 어, 물에 빠진 사람 이제 구해주신 것처럼 살려주셨는데, 근데 사실 돈을 주신 거는 뭐 감사한 일이지만 더 중요한 일은 얼마나 이 사업의 비전에 공감해 주시느냐, 그 공감하는 마음을 가지고 같은 호흡으로 옆에서 페이스메이커로 달려주시느냐가 중요한데, 리멤버가 처음 오 년 동안 돈 한 푼도 안 벌었거든요. 일단은 사용자 기반과 유저와 어떤 데이터베이스 확보가 너무 중요하고 여기에서 소탐대실하고 싶지 않다, 믿어달라라고 하는 면에서 투자자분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이 믿어주셨어요. 그래서 그 덕분에 오히려 지금 훨씬 더 큰 게임을 할 수 있는 성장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저희들 내부의 어떤 마인드셋으로 만든 성장 성취도 있고 그걸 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우리 동료들도 있지만 또 외부에서는 투자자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분들과 같이 팀으로 페어링이 되는지도 너무 중요했다, 이런 생각들 많이 합니다.
네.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성공 요인을 크게 이제 세 가지로 정리해 주신 것 같아요. 이제 첫 번째는 역시나 이제 고객의 니즈를 이제 한 우물을 되게 집요하게 팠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좋은 팀, 세 번째가 이제 좋은 투자자. 이렇게 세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역시 이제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한 것 같긴 합니다. 예. 그러니까 저도 이제 리멤버 이제 투자자로서 쓸 때 사실 리멤버가 없었으면 도저히 어, 일을 하기 힘들 정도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저희 투자자의 업무상 많은 스타트업을 만나고 뭐 외부에서 또 그 외에 이제 관련자들 많이 만나는데 저도 일 년에 뭐 천오백 장씩 이렇게 이걸 다 스캔을 안 하고 수기를 입력하기 힘들었거든요. 예. 아마 그런 데서 그래도 고객의 니즈를 집요하게 파신 게 도움이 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뭐 실제 리멤버에 투자 안 하신 투자자분들도 계속 저보고 말씀하셨던 게 아, 혹시 리멤버 아직까지 수익 모델이 명확하지 않은 것 같은데 우리 이 서비스 꼭 써야 되니까 혹시나 돈 필요하면 유료화시키면 우리는 언제든지 돈 낼 준비가 있다 말씀을 하실 정도로 이제 willing to pay가 있다는 것 자체는 그만큼 이제 고객의 니즈가 확실히 있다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리멤버 입장에서는 이것을 단순한 유료 서비스가 아니라 뭐 구인구직이나 기타 이제 비투비 비즈니스를 더 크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무료, 기본은 이제 무료로 가는 서비스로 가고 거기서 유료화시키지 않았지만 어쨌든 이런 이만큼 이제 고객들이 열심히 써주는 서비스라는 것 자체가 결국은 이제 성공 요인 중에 하나의 큰 원인이 아닌가, 예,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은 돈 잘 법니다.
네, <laughs> 이제 이제는 뭐 이제 말씀하신 대로 초기에는 이제 오 년 동안 안 보시다가 이제 한꺼번에 이제 오 년 동안 못 보신 거 다 열심히 이제 비투비에서 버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다음 이제 질문은 이제 조직이 성장하다 보면 이제 성장통도 많이 겪게 되고요. 그리고 특히 요즘은 또 오히려 이제 그 투자 혹한기다 보니까 오히려 일부 이제 좀 뒷단 투자자 같은 경우 투자 유치가 좀 힘들다 보면 오히려 조직을 반대로 구조조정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떻게 대표님이 보시기에 이렇게 어떤 성장, 어떻게 보면 회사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따라서 조직이 어떻게 성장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사실 사업 성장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팀이거든요. 조직인데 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라고 할 때 물론 고객과 조직 이런 얘기들을 하지만 조직은 사실은 어, 주객이 전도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조직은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고 성과를 창출하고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한 하나의 부대죠. 부대이자 자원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 시기에 우리가 풀어야 되는 사업의 목표에 얼라인된 형태로 조직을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초기에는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가설로 시장에 얼마나 어, 이 가능성을 확인할 것인가 라는 것들이 중요한 목표이고 아젠다라면 그거에 부합하는 조직을 잘 빌딩해야 되고 가장 거기에 기민하게 움직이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근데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검증된 걸 가지고 더 규모 있게 키울 때 팀이 커져야 될 텐데 그러면 그냥 팀이 한 명 한 명 오합지졸로 와서는 팀이라고 부를 수 없을 테니까 뭔가 우리가 공통된 언어와 공통된 방식으로 일할 때 우린 이길 수 있어라는 것들이 공통분모로 깔려야 될 거잖아요.
음.
그럼 그렇다고 보면 우리 어떤 일하는 방식과 철학 같은 것들이 녹여질 수 있는 어떤 그 세팅들, 기업 문화가 어느 정도 정립이 돼야지 그 다음에 갈 것이고, 그 다음 phase에는 뭔가 지금 우리가 이 게임을 할 때 뭐가 조직에서 중요할까라고 보면 이 차선으로 달리려고 체계를 갖춰놓고 사람을 오십 명, 백 명 뽑으면 느려 터질 테니까 그에 걸맞게 뭔가 십 차선으로 늘려놓고 갈 수 있는 어떤 조직의 체계와 시스템과 이런 것들이 또 그 시기에 맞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직이라는 걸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할 때는 지금 우리 사업의 phase의 중요한 목표가 뭔가 먼저 생각해보고, 그를 풀기 위해서 우리 조직은 지금 어떤 것들이 중요하지라고 이렇게 cascading 돼서 생각을 하면 항상 적절한 의사결정할 수 있다는 생각들 많이 합니다. 네.
뭐 거기 말씀 주신 거 관련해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질문 드리자면, 이게 스타트업들이 성장하다 보면 저희 포플사들도 그렇지만 그 중간에 이제 C-level, 좋은 C-level 분들을 뽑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리멤버에서도 그 이제 구인구직 서비스도 이제 관련돼서 제공을 하고 계신데, 뭐랄까요, 대표님만의 약간 노하우랄까요? 좋은 어, 멤버를 좀 찾아내고 그를 이제 설득해서 어떻게 보면 모셔오는 거, 그런 좀 노하우가 있으실까요?
어, 어느 정도 phase가 지나서 이제 중요한 리더십들을 또 찾고 뭐 계속 이렇게 할 때 거의 매일같이 아이알 한다는 마음으로 이제 계속 팀 빌딩 하러 다녔습니다.
음.
그래서 계속 차 한 잔만 마셔달라고 하고 가서 이제 노트북 이제 꺼내서 이제 거의 아이알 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투자자분들한테 하던 열정의 몇 배를 더 들여서 계속 이제 피칭하고 설득하고 이제 질문 받고 이렇게 했었는데, 뭐 그러다 보면 결국 그분들도 이 작고 상대적으로 뭔가 이룬 것보단 이룰 게 훨씬 많은 그곳에 자기 인생을 베팅해야 되니까 강한 확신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 그러다 보면 이 사업 계획서만으로 설득이 안 되는 뭔가의 지점에 대한 신뢰와 확신을 주기 위해서는 이미 과거에 저를 알았던 사람을 또 활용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미 이 사업 계획은 몰랐겠지만 나라는 사람은 그래도 알 테니 나를 믿는다면 한번 동참해 볼 수 없겠냐라고 하다 보니 그런 지인분들, 과거 뭐 학교에서 만났던, 회사에서 만났던 이런 분들을 또 중요한 리더십으로 많이 초기에는 모시게 됐는데, 결국은 뭐 지인이 좋아 그게 아니라 결국 그분들 입장에서도 뭔가에 베팅하고 조인을 해야 되는데 뭐라도 좀 더 확신의 레벨을 높게 가져갈 수 있는 걸 찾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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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도 그 힘에 좀 기댔던 거고. 근데 그 네트워크만으로는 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열심히 밖에 나가서 이제 찾아야 되는 거였었는데, 그러다 보니 결국 사업에 정말 중요한 것들은 비즈니스 모델의 아이디어와 뭐 다 중요하지만 어떤 팀이 모여서 어떤 마음으로 하는지가 사실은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그러다 보니 원래 사업 초기부터 생각했던 이런 에이치알 사업에 대한 비전도 오히려 더 확신을 가지고 꼭 더 잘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들도 많이 했습니다.
음.
그래서 아이알 하러 투자자한테 가는 마음보다 오히려 <laughs> 어떤 누군가 한 명 설득하러 카페 가는 그 발걸음이 더 비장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저는 이제 대표님 말씀 주신 것 중에 아이알 하는 게 백 배라는 말이 상당히 와닿는데요. 그러니까 가끔 보면 이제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사람 뽑기 너무 힘들어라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가끔 보면 너무 노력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삼고초려를 하시는 마음으로 투자자 아이알의 백 배 예, 마음가짐으로 한번 좋은 분들을 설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이제 드라마앤컴퍼니가 지금은 이제 밖에서 보면 크게 이제 성장한 회사로 좋게 볼 수 있지만 사실 이제 모든 스타트업들은 다들 이제 경영을 하다 보면 이제 힘든 시기가 되게 많았는데 대표님이 개인적으로 가장 어떤 그 힘든 시기여 스스로 생각하기에 가장 힘든 시기였다고 그 중에서 특히 어 힘든 시기였다고 생각하실 때가 언제이신지, 그리고 만약 어 그때와 비슷한 순간을 겪고 있는 창업자, 후배 창업자가 있다면 어떤 말씀을 하시고 싶으신지 예. 궁금합니다.
일단 창업자는 일반 직장 생활보다 너무 많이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직장 다닐 때는 뭔가 회사에 문제가 있고 불만이 있으면 불만을 토로하면 됩니다. 물론 그걸 주도적으로 해결하는 사람일 순 있지만 어, 내 자신이 그 문제의 원인인 적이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창업자가 되어서 회사를 바라볼 때 회사에서 일어나는 많은 문제의 원인이 따라가다 보면 사실은 저로부터 기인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회사를 만든 사람도 저고, 이 사업을 하자고 한 사람도 저고, 이런 사람들을 뽑아서 이런 팀 빌딩을 해서 이런 기업 문화를 한 모든 게 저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있으면 따라 올라가면 이 일을 하자고 한 사람, 이 사람을 뽑은 사람, 이런 기업 문화를 만든 사람, 이 프로세스를, 이 정책을 설계한 사람으로 거슬러 가는데 다 원인이 전 거예요. 그럼 안 되는 일 족족마다 다 내가 문제였구나, 내가 문제였구나가 되는데 그게 너무 고통스럽죠. 그래서 문제라는 것들은 뭐 일반 직장이나 여기나 다 똑같은데 그거에 해당하는 원인, 더 나아가서는 근본 원인, root cause가 나였다는 생각을 하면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일을 많이 하고 열심히 하는 이유도 대부분의 원인이 나로서 비롯되었기 때문에, 그게 나의 캐릭터든 나의 의사결정이든 나의 디엔에이든, 그럼 내가 바뀌든지 내가 했던 의사결정을 빨리 바꾸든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픽스할 수 있는 일도 사실은 더 많죠. 그러니까 그 과정이 제일 힘들기도 하고, 반대로 그것들을 빨리빨리 또 해결해 나가다 보면 그에 따른 성장과 성취의 느낌도 많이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제일 힘들었던 시기는 저는 지금 한 십 년 정도 조금 넘었는데 칠 년 정도 됐을 때, 아, 이 회사가 더 잘 성장할 수 있는 회사인데 나의 그릇 때문에 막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사실은 비즈니스 아이템도 굉장히 좋고 제가 보기에는 멀쩡한 좋은 잠재력 있는 아이템이고 정말 역량 있는, 그 당시만 하더라도 백 명 넘는 동료가 있었고 이미 그때까지만 해도 수백억 원의 투자를 이미 받고 있었고 했는데, 왜 생각만큼 이 속도가 더딜까? 그러니까 생각만큼 속도가 나지 않았을까? 과거 칠 년이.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뭔가 제가 한 명의 어떤 창업자의 씨이오로서 회사의 성장의 틀을 어떤 천장으로서 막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만큼 쑥 가 있고 회사 성장이 이렇게 따라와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막 허덕허덕해서 막 약간 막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내가 어떻게 더 성장 정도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진화 발전해서 완전 그 다음 스텝으로 가 있어야 회사 성장을 내가 견인할 수 있지, 더 나아가서 내가 그 병목이 안 될 수 있지, 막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뭔가 과거에 늘 해왔던 것들 중에 어, 지금 안 해야 될 것들도 많이 고민해보기도 하고, 어, 뭐 안 했지만 지금 해야 될 것도 고민해보기도 하고, 그래서 아예 제, 저라는 사람의 틀이 좀 바뀌지 않으면 지금까지 끌어왔던 거 한순간에 마무리, 그러니까 물거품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들도 많이 했는데 그 시기만큼 또 힘들었던 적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그런 시기 겪으시는 창업자분들에게 혹시 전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메시지가?
둘 중에 하나죠. 뭐 창업자 집에 가든지 <laughs> 어, 목숨 걸고 바꿔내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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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수진을 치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뭐 이제 힘든 시기 말씀 많이 주셨는데 또 이제 뭐 당근도 좀 필요하니까요. <laughs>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각 반대로 이제 힘든 시기 외에 아 진짜 창업하기 잘했다 약간 뿌듯한 마음이 드는 순간, 그럴 때는 언제일까요?
이게 창업의 동기가 그냥 되게 날것으로 얘기해 보면 제가 만들고 싶은 프로덕트 만들어서 어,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들과 내가 일하고 싶은 방식으로 일하고 싶어서 이런 생각이 사실 안에 굉장히 있었거든요, 초기에.
음, 음,
근데 그러면 그 목표에 부합하는 결과가 있을 때 가장 뿌듯한 것 같아요. 결국 내가 생각했던 저 고객분들이 내가 만든 이 제품으로 아, 정말 좋아요, 정말 이거 없이 어떻게 살았을 거야 라는 말을 듣는 그 순간이 정말 뿌듯한 일 번 순간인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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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초기에 뭔가 앱스토어에 아 이거 내가 지금 육십 대 노인인, 노인? 하여튼 육십 대인데 이거 리멤버 만들기로 한 사람 내가 길에서 만나면 길에서 만나 절이라도 하겠습니다 이런 리뷰도 있고, 그러면 갑자기 그동안 힘들었던 거가 약간 눈 녹듯이 사라지면서 좋고, 제가 지금도 저희 구성원들도 되게 뭐 수백 명 있으시고 뭐 가입자도 수백만 있지만 여전히 씨에스 채널에 하나하나를 다 보거든요.
음,
이유가 고객 보이스를 열심히 듣고자 하는 마음 당연히 일 번으로 있지만 이 번으로는 거기서 엄청난 사업의 의미와 힘을 얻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이 보내시는 어떤 칭찬들, 가끔 막 감사 편지랑 뭔가 막 선물도 와요, 사무실로. 당신들 덕분에 내가 좋은 어떤 커리어 기회를 얻었다, 뭐 고객을 만났다, 뭐 여러 가지 등등. 그래서 그게 제일 뿌듯한 순간이고, 두 번째는 아 이런 훌륭한 팀이 어쩌다가 이렇게 지금 너무 훌륭하지?
음, 음,
막, 막 그 감격에 젖는 그 순간들. 그래서 또 그분들이 때로는 너무 리멤버에서 또 이 시간을 버티면서 같이 일했던 것들이 너무 뿌듯하고 자랑스럽다. 어, 몇 년 전에 리멤버에 왔던 그 결정이 난 너무 잘했다고 생각한다. 이런 얘기를 또 들을 때 너무 뿌듯하고, 그래서 고객과 팀으로부터의 어떤 인정과 감사를 들을 때 그거보다 더한 어떤 감, 기쁨 뭐 이런 것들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아마 좀 다른 창업자분들도 좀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옛날에 이제 다음 창업했을 때 보면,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한메일 카페 사실 이제 저희도 리멤버처럼 처음에 다 무료로 했기 때문에 <laughs> 몇 년 동안 돈을 못 벌었는데 다 적자였죠. 광고도 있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뭐 저희가 당장 돈을 많이 벌지는 않지만 이제 많은 사용자들이 이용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 할 때 뭔가 이제 뭔가 뭐랄까 밥은 먹자도 배가 좀 부른 느낌? 예. 네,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뭐 거의 다 이제 시간이 돼서 아마 한 두 개 정도 질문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요거는 조금 짧게 답변 주셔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스타트업을 경영하시다 보면 이제 어떻게 보면 정답이 없는 의사결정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교과서에 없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랬을 때 대표님은 어떤 식으로 의사결정을 하실까요?
일단 논리적으로 접근하죠. 어, 저 의사결정을 통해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가, 혹은 뭔가 답 없는 시도라면 검증하고자 하는 가설은 무엇인가라고 더 뾰족하게 자꾸 생각해 보려고 하고, 어, 그거에 맞게끔 어떤 의사결정 원칙은 따라오는 것 같아요. 왜, 결, 왜 이것이 필요한지를 생각하다 보면 그에 적합한 어떤 원칙과 기준이 생겨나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논리적 의사결정이 끝나면 참 해피하고, 근데 대부분 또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죠. 논리적으로는 해야 될 이유도 이만큼 있고 안 해야 될 이유도 이만큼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논리적으로 어떤 선택의 기로에서 답이 잘 안 나오면 그 평행선은 결국 좁혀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뭘로 결정하느냐? 내 가슴이 얼마나 더 하고 싶은 무엇이 어떤 것이냐로 결국은 결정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 가끔 어떤 서비스를 만들 때 뭐 한국에서든 뭐 저희 다른 나라에서든 혹은 뭐 세부적으로든 서비스를 런칭할 때 이름을 붙이는 고민들을 할 때가 있는데, 논리적으로 되게 적합한 이름도 많이 있죠. 근데 그걸 만드는 하나의 메이커로서 또 그거를 자식처럼 낳는 부모의 마음으로서 나는 이 서비스에 이 이름을 붙여주고 그 이름으로 너무 키우고 싶어라는 그 강력한 마음가짐이 그 서비스를 잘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뭔가 의사결정할 때 나는 꼭 이 의사결정을 이쪽으로 하는 것이 훨씬 더 내 마음이 뛰어 라는 걸로 결국 결정을 해야 거기에 더 마음을 쏟고 계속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끌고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보통의 대부분의 일은 그렇게 한 결정이 잘 안 되거든요. 안 되면 계속 그걸 가지고 더 많은 에너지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키워나갈 수 있어야 되고, 계속 그 실패를 하더라도 거기서 레슨을 얻어서 또 그 다음으로 나아가고 나아가고 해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떤 정도의 마음이 나는 그곳에 있는가가 사실은 제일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들 많이 합니다.
네, 역시 이제 머리가 중요하지만 가슴도 중요하네요. <laughs> 네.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제 현재 창업을 꿈꾸면서도 요즘 뭐 다들 투자 혹한기다, 이제 뭐 경기 침체기가 경제 침체기가 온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뭐 여기에도 아마 이제 예비 창업가 분들, 창업을 꿈꾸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런 이제 후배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말씀, 뭐 한 말씀 주시면 좋겠습니다.
가끔 어, 저도 그런 질문 많이 받습니다. 아, 요즘이 투자에 적당한 시기입니까? 라는 질문을 가끔 받죠.
음, 음,
지금은 투자를 받기에도 어려운 것 같고 고객들도 지갑을 잘 안 내는 어떤 경제 상황인 것 같고, 그래서 시기에 대한 물, 지름, 질문들, 지금이 적기입니까?
음.
라고 반문할 때, 질문하실 때 저는 가끔 이런 반문을 하는데, 사업에 적기라는 게 있는지 잘 모르겠다. 어차피 한 사업을 키워나가는 시간은 타임 프레임 생각보다 당신의 생각보다 더 긴데 저도 저의 생각보다는 몇 배가 더 길더라고요. 그래서 긴데, 그러면 타이밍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이거를 해야 되는 왜가 더 중요한 것 같다. 그래서 어, 투자를 못 받을 것 같고 고객이 빨리 반응을 안 할 것 같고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나는 왜 지금 창업하고 싶은가 라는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심지어 투자가 활황이고 경기가 너무 좋아서 고객들이 돈을 많이 낸다 하더라도 사실은 그것이 투자, 그러니까 창업을 할 이유는 아니잖아요. 이유는 내 안에 있는 내적 끓음이 훨씬 더 메인 동기여야 되고, 내가 너무 풀고 싶어 죽겠는 문제가 있고, 이거 내가 무덤이, 무덤에 가기 전에 이 문제 한번 못 풀어보고는 도저히 내가 눈을 못 감을 것 같고 그런 마음이든지 아니면 다른 무슨 이유든지 간에 지금 내가 이걸 해야 될 그 이유, 그리고 보통 환경을 떠나서도 그 의사결정을 못 넘는 분은 창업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앞으로도 수많은 의사결정이 있을 텐데 항상 해야 될 이유 한 몇 가지, 안 해야 될 이유 수천 가지가 있어요. 모든 일에는 안 해야 될 이유 수천 가지가 발목을 잡아서 내 마음이 끌고 있는 그 몇 가지 이유를 못 뛰어넘는다면 창업하고 나서도 해야 되는 수많은 일자, 의사결정에서 다 앞으로 못 나가고 자꾸 발목을 잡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더 중요한 거는 환경보다 정말 내가 이 문제 풀고 싶어 죽겠는, 혹은 창업을 하고 싶어 죽겠는 그 why, 내적 끓음이 얼마나 뜨거운가, 그게 넘치면 뭐 환경은 뭐 아니 고객도 누군가는 돈을 내잖아요. 누군가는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풀고 있는 누군가에게는 더 사업의 부스터가 되기 위해서 투자자는 알아서 따라오실 거고, 누군가가 돈 내던 것들이 검증돼서 scale up하는 일은 또 당연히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논리보다 밖에 있는 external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나의, 나의 internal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들 합니다.
예.
역시 어떻게 보면 안 될 이유보단 될 이유가 더 중요하고, 그리고 내 약간 마음의 목소리를, 예, 내 가슴이 어떤지를 예, 잘 보라는 말씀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시드 투자자로서 느끼는 게 최근에 이런 좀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 예, 너무 이렇게 지금 창업해야 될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느끼는데 어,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도 지금 보면 창업하시는 분들 수가 확 줄었다는 게 요즘 많이 느껴지거든요. 저는 이제 항상 세상은 공평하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인프라 좋고 투자자도 되게 활성, 투자 시장도 좋고 경제도 활성화돼 있으면 그만큼 경쟁은 더 빡세져요. 예, 세상은 공평하다고 지금 좀 빡셀 때 하시면 오히려 경쟁은 적으실 수가 있고, 그리고 오히려 지금 이제 창업하셔서 좋은 시장을 선점하시면 어, 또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좋은 시장이 이제 경제가 좋아졌을 때 오히려 여러분이 이제 어떻게 보면 해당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 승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한번 베팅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제 귀하신 시간 내주셔서 여러 가지 이제 좋은 말씀 저희 드라마앤컴퍼니 최재호 대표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